안녕하세요 여러분, 벼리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제 목소리가 나오는 다꾸 영상이 될 것 같은데 <laughs> 오늘은 팔월 먼슬리를 꾸며줘 볼 거예요. 어, 원래 먼슬리는 달이 끝나고 꾸미는 거잖아요? <laughs> 사실 제가 유월 달부터 먼슬리를 꾸몄었어요. 이렇게 유월, 칠월 이렇게 했었는데 먼슬리는 정말 예쁘게 못 꾸미겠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오늘 제 나름 도전이기도 한 영상이에요. 그리고 여기 제 스케줄러가 따로 있거든요. 원래는 여기에 일기를 썼었는데 육공으로 넘어가면서부터 요 아이는 이제 그냥 스케줄러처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제 팔월 스케줄이 이렇게 딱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뒤쪽 데일리에는 아무것도 없고 이제 육공 다이어리에 일기를 쓴 거고, 이렇게 앞쪽에는 뭐 정말 열심히 일기를 쓴 흔적이 <laughs> 그래서 어찌됐든 여기 있는 요 스케줄러를 토대로 해서 먼슬리를 꾸며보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고! 요 스케줄러는 위에 이렇게 놔두고 보면서 꾸밀게요. 이것도 속지를 빼서 그래서 요 먼슬리를 꾸며주기 위해서, 어, 요런 아이들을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제 영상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법한, 어, 타임랩스 할 때 꾸몄던 스티커들 자투리예요. 요거랑 요런 덤 스티커들, 이렇게 조각 스티커들 요런 것도 가지고 와봤습니다. 먼저 제가, 어, 팔월 팔일에 중요한 시험이 있었어요. 그래서 시험 스티커를 찾아가지고 요거 시험이 엄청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laughs> 살짝 요렇게 하고 있는 요 스티커 붙여줄게요. 조금 상관은 없지만 요런 아이폰 스티커도. 그리고 칠 일에는 제가 영상에도 올라갔던 대구 다꾸페에 갔었는데 짜잔! 여기 다꾸페에서 구매했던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먼슬리 꾸밀 때는, 어, 요런 선을 넘어가는 것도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붙이고 요런 뽀짝이들도 같이 붙여줄게요. 뽀짝이가 조금 크긴 하네. 뭐든지 먼슬리에 붙이면 커지는 것 같아요. 별 코팅 너무 예쁘다. 그리고 요날이 시험이었기 때문에 시험 전에는 거의 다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요 알파벳 스티커로 스터디라고 붙여줄게요. 공간이 많이 남으니까 요런 공부하다가 뻗은 <laughs> 요런 친구도 붙여주고 여기에도 침 흘리면서 공부하고 있는 요 친구를 붙여줄게요. 귀엽다. <laughs> 그래도 공간이 많이 남을 때는 마테만한 게 없죠. 마테를 쭉 둘러줄게요. 여기 마테가 너무 두꺼워가지고 조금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힘 조절을 정말 잘해야 돼요. 아니면 뒤에 종이까지 잘려버리는 대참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붙여줬고 허전한 부분에 뽀짝이를 추가를 해줄게요. 그 다음 시험이 끝나고 요날은 데이트를 한 날이기 때문에 요거 유슝슝님 스티커, 요런 하트가 평평한 요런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요런 빈 공간에는 하트를 붙여줄게요. 그리고 요날도 데이트를 했는데 어, 요때 갔던 카페가 정말 예뻤거든요. 빵이 너무 맛있었어가지고 <laughs> 요 빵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십칠 일은 아무것도 한 게 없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침범해가지고 붙여도 괜찮아요. 이렇게 딸기잼이랑 같이 먹었으니까 스콘 밑에 딸기잼도 붙여줍니다. 좋아요. 그리고 십삼 일에는, 어, 외출을 했다가 이렇게 설빙에 갔던 날이기 때문에 음, 빙수는 아니지만 요런 자투리 스티커 중에 있는 요 아이스크림 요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요런 아이들도 같이 붙여주고 그러면 요 스티커를 다 썼네요. 하나 다 쓰고 나면 왠지 뿌듯하단 말이죠. 그리고 내용도 적어줍니다. 어, 제가 착각해가지고 이날 원래 다꾸페 갔었는데 여기에 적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자리가 없으니 요렇게 화살표를 해줄게요. 음. 이렇게 수습을 했고 계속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왜? 잠깐 달래주고 올게요. 자, 다시 또 해볼게요. 십육 일은 가족들을 만났던 날인데 너무 더웠어가지고 이날 요거 헬로우퐁퐁 작가님의 여름 곰돌이 요 스티커 붙여줄게요. 뭘 붙이지? 진짜 너무 더웠거든요, 이날. <laughs> 요 아이 붙여줄게요. 이렇게 미니 선풍기 들고 다니는 이 친구. 이십삼 일도 한 게 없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침범해가지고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십팔 일에는 첫 운동을 갔던 날이어서 <laughs> 이렇게 바로 위에는 이렇게 먹는 스티커 붙여져 있는데 <laughs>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운동을 한 건 아니지만 마저 붙여줄게요. 영어로 붙여주고 이날 두 번째 운동을 하러 갔던 날이어서 마저 붙여줄게요. 그리고 요날은 동생이 왔던 날인데 조금 상관없긴 하지만 요 귀여운 율밤곰님 스티커가 있어가지고 여름이 가기 전에 요 아이들을 붙여줄게요. 그냥 깔면은 좀 허전하니까 귀마테를 붙여줄게요. 요거를 붙여줄게요. 요거는 프롬님님 사 개 마테 중에서 여름입니다. 여름 느낌이 뿜뿜 나게 이렇게 붙여줬고, 그리고 이날은 데이트를 하면서 술을 한잔 했던 날이기 때문에 <laughs> 요 술 스티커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알코올 스티커, 이렇게 소주는 없지만 <laughs> 비슷한 요 맥주를 붙여줄까요? 여기에 미리 이렇게 겹쳐놓고 한꺼번에 떼서 붙일게요. 요 스티커는 재질이 좀 얇고 종이 같아서 그런지 뗐다 붙였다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신중하게 <laughs> 붙여줘야 합니다. 이렇게.
이제, 어, 제가 일이 있었던 날은 다 이렇게 붙여줬어요. 그러면 요런 빈 부분에도 이렇게 채워주도록 할게요. 먼저 요거! 이거 기억나시나요? <laughs> 같이 여름 다꾸 하는 영상에서 이렇게 썼던 건데 남은 것들 여기다가 붙여주면 귀여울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는데 어디다 붙여줄까요? 너무 귀엽다. 옆에 요런 친구들도 같이 붙여줄게요. 짠! 요것도 이렇게 다 썼습니다. 다음, 이번 달에도 역시 <laughs> 스티커를 좀 많이 샀기 때문에 요 친구 <laughs> 이것도 타임랩스에서 쓰다가 남은 스티커들인데 요 친구들도 붙여줄게요. 이 포짝이 너무 티가 안 날 것 같네. 그렇다면 역시 마테를 깔아줘야겠죠? 이렇게 포짜기를 붙여주고 깔끔해졌죠? 요 친구를 여기로 살짝 옮겨주고 얘도 옮겨줄게요. 왜냐면 요 친구들 마저 다 붙여주려고요. 열심히 한 요 친구를 여기로 옮겨주고 여기에는 요 아이들을 붙여줄게요. 매트 깔고 아이고 힘들어.
이렇게 다 썼습니다. 그리고 베르몽은 여기로 옮겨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요거 여름이어가지고 이번 달에 수박을 좀 많이 먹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허전한 부분들에 중간중간 이렇게 채워줄게요. 얍! <laughs> 어느 정도 된 것 같으니까 이런 꽃장이들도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거 포곰님 스티커인데 이렇게 다 반팔을 입고 있어요. 약간 여름처럼. 그러니까 이 친구들도 여름이 가기 전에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팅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기에는 이걸로 굿바이 서머라고 적어줄게요. 사실 아직도 많이 덥지만 <laughs> 그래도 음, 느낌? <laughs> 철자가 다 있는지 모르겠네. 그냥 써주겠습니다. Y가 없어요. 큰일 났네. Y가 없어. 일단 남겨놓고 <laughs> 바이. 자리가 부족할 것 같으니 조금씩 옮겨줄게요.
지금 Y를 창조를 해야겠어요. 요 V랑 Z, Z에 있는 요 친구를 <laughs> 잘라서 Z는 잘 안 쓰니까 잘랐어요. <laughs> 조금 티는 나는데 <laughs> 카메라로 보면 괜찮으려나? <laughs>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요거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요 뽀짝이 요거를 붙여줄게요. 그 다음 앞에서 썼던 요 친구, 여기 컨페티들을 조금 사용해줄게요. 약간 통일감 있게. 응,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역시 먼슬리 꾸미는 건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개인적으로 데일리 일기 쓰는 것보다 먼슬리 꾸미는 게 훨씬 훨씬 어려운 것 같은데 연습이 조금 더 필요하겠네요. <laughs> 이제 다이어리에 끼우고 마무리해볼게요. 저는 요런 여백 부분을 어, 꾸미면은 너무 투머치해 보이는 게 싫어서 이렇게 냅두는 편인데 그거는 취향 차이겠죠? <laughs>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길 바라겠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잊지 마시고 우리는 꼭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그럼 모두 안녕! 안녕!